깝스매스. 안녕하세요, 깝죽이 여러분들, 깝스매스의 갑쌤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번 기말고사를 망쳐서 학원을 좀 바꾸고 싶은데 좀 주변에 마땅한 학원을 못 찾고 있거나, 혹은 과외 선생님을 좀 알아보고 있는데 이 과외 선생님도 진짜 나에게 괜찮은 선생님인지, 나를 확실하게 이끌어줄 수 있는 선생님인지 확신이 서지 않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이 제가 확실한 해결책이 될 깝스매스 온라인 정규반을 소개합니다. 정규반에서의 제 역할은 좋은 수업으로 여러분들이 빠르게 쉽게 이해하는 것을 도운 것뿐만 아니라 나의 상황에 맞는 정확한 학습 계획을 세우고 나의 약점들, 나의 학습 습관들, 이런 것들까지도 선생님이 면밀하게 체크를 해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학습을 할 수 있게 방향을 잡아주는 것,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제대로 된 나에게 맞는 공부 방법을 찾게 된다면 오히려 더 적은 시간을 공부해도 더 좋은 성적을 맞을 수 있게 되거든요. 제가 하고자 하는 첫 번째 목표는 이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공부해야 성적이 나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해주는 데 있고요. 그것만 돼도 내가 공부하는 만큼 점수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게 되며, 그러면 정말 그때부터는 공부가 재밌어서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그런 선순환의 상황에 맞이하게 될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께 그런 선순환을 만들어 드릴 거예요. 제가 고등학생 수학 지도만 지금 13년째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가장 적절한 해결책을 제시해 줄 수 있다. 그것만으로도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니까요. 이번 온라인 정규반 모집 절대 놓치지 마시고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지금 상담도 열심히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담만 하셔도 저희가 굉장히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혜택은 비밀인데 상담해보시면 그 혜택이 아주 만족하실 거예요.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겨울방학 깝스매스와 함께 하시죠. 깝스매스.